안녕하세요, 밍구입니다. 일월 십일일 수요일 업데이트 상세 내용 올라왔는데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부분만 찍고 넘어갈게요. 생각보다 내용이 많아서. 자, 공성전 상점이 개선이 됐는데 성이 총 세 개 있죠. 베니스트볼그, 세르트볼그, 에이크볼그 이렇게인데, 세르트볼그랑 에이크볼그는 판매한 건 똑같지만 살 수 있는 구매 제한은 세르트볼그가 더 많아요. 뭐 사 회, 십 회, 십 회, 십 회, 십 회 뭐 이런데 에이크볼그는 뭐 오 회, 오 회, 오 회 이렇죠. 이렇게 돼 있고, 일 등 성인 베니스트볼그는 상품이 좀 더 추가됐습니다. 레긴레이프의 축복받은 보물상자가 나왔고, 나머지 성들은 레긴레이프의 그냥 보물상자입니다. 그리고 성주의 공훈함이라고 또 이런 게 새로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일 등 성이랑은 확실히 이렇게 차이가 나고요. 구매하는 횟수도 훨씬 많이 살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레긴레이프의 축복받은 보물상자, 그리고 서버당 다음 공성전까지 구매 제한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공성전 상점 내 판매하는 상품의 구성품 및 획득 확률은 업데이트 완료 후에 예, 광명의 소환권이랑 공성전 상점 내 상자 확률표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신규 방어구 및 재료가 나오는데 베니스트볼그 탭에서 판매하는 상품과 길드 제작을 통해 획득할 수 있는 신규 방어구 및 재료가 추가됩니다. 신화 등급이고요. 방어구 이렇게 기간제도 있고 그냥 기간제 아닌 영구도 있습니다. 그리고 재료는 뭐 성주의 대훈장, 성주의 대훈장 파편, 발쿠누트, 발쿠누트의 파편. 근데 여기 일 등성 보시면 성주의 공훈장이라고 있긴 있어요. 여기에 요거. 자, 그 다음 또 보겠습니다. 자, 공성전 개선 볼게요. 공성 오브젝트, 성문, 외성, 내성 포탑, 그리고 동력장치 수호상, 성물 수호상의 체력이 상향 조정됐고요. 세율을 봐야 돼요. 세율. 서버군 내 서버마다 세율을 각기 다르게 설정할 수 있도록 변경됐습니다. 자, 이 말은 뭐냐면, 자, 지금은 예를 들어서 오딘 서버가 일부터 구 서버면 전체적으로 다 매겨집니다. 자기 서버 빼고. 근데 이제 서버 하나하나 매길 수 있어요. 이거 표 보면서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일 서버, 이 서버, 삼 서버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오 서버는 일 퍼센트, 일 서버는 이 퍼센트 이런 식으로 서버마다 세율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자, 일 등성은 타 서버에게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그 다음 이 등성은 타 서버에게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그 다음 삼 등성은 타 서버에게 일 퍼센트고요. 같은 서버한테는 일 등 서버는 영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이 등 서버는 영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삼 등 서버는 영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월드 던전 개선에서 시-, 계정 내 최초로 입장한 한 캐릭터만이 월드 던전에 입장 가능하도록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왜냐면 본캐로 월드 던전 입장한 후에 또 부캐로 또 추가 입장을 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입장이 불가하도록 바꿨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가장 큰 관심사는 이걸 겁니다. 장신구 아이템 강화 능력치가 개선됐습니다. 자, 바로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기존에는 영웅, 목걸이, 귀걸이, 팔찌, 반지 이렇게 장신구가 육 강부터 이씩 증가했습니다. 능력치가. 그래서 명중도 이, 뭐 귀걸이의 방어력 이, 육 강부터 올랐었는데 이제 영웅 등급부터는 영웅 목걸이를 강화하면 삼 강부터 추가 명중이 이씩 증가해요. 그리고 전설은 이 강부터 이씩 증가하고, 그리고 신화는 일부터 이씩 증가한다고 보시면 돼요. 제일 수혜를 잘 받은 아이템이 있다고 하면 나겔링이죠. 나겔링 고강이신 분들은 이제 삼 강부터 공격력이 이씩 오르니까 확실히 스펙업이 되셨을 겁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희귀 아이템의 가치가 좀 떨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장신구 아이템 이름이 변경됩니다. 미미르 지식 목걸이가 이발디의 빛나는 목걸이, 이발디의 빛나는 목걸이가 미미르의 지식 목걸이, 그냥 두 개 바꿨네요 이름. 그 다음 수르트의 파멸 팔찌, 프레이의 파멸 팔찌, 시구르드의 용맹반지를 미미르의 지식반지로 바꿨습니다. 그 다음 장신구 기본 옵션이 변경됐는데 너무 많아요. 근데 보면은 대부분 다 상향이거든요. 어, 하나만 대표적으로 읽는다면 여기 비도프닐의 깃털 벨트가 공이에서 공삼으로 올랐습니다. 그리고 거의 다 조금씩 상향이니까 어, 나중에 홈페이지 가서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엄청 바뀌거나 엄청 크게 좋아졌으면은 다 읽어드리면 되는데 또 그건 아니라서 예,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설도 마찬가지고요. 신화도 마찬가지로 조금씩 올랐어. 티르비망지 명중 칠에서 명중 팔. 너무 막 미비하게 올라서 그렇게 막 다 읽어주긴 좀 그래요. 자, 그 다음 방어구 아이템 세트 효과 신화 토르 세트 이 세트, 방어력 십오, 사 세트, 공격력 상세 칠이라고 했는데, 예, 뭐 나와야 말이지 이거는. 예, 신화는 패스하겠습니다. 길드 기부 보상이 상향됩니다. 대상 아이템은 작은 녹색 환영, 녹색 환영, 작은 푸른색 환영, 그리고 푸른색 환영 요렇게고요. 그리고 기존에 있던 상자는 개선사항에 적용되지 않는다고 하니까 내일부터 바뀐 상자만이 더 상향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단계별 연속 상품 결제 기능 추가됐습니다. 이제 연속 결제하시면 이거 하나하나 결제 안 눌러도 돼요. 자, 그 다음 주변 감지 시스템이 개선됐어요. 수동 주변 감지 쿨 타임 삼 초에서 일 초로 변경됐습니다. 엄청 느리긴 했거든요, 쿨 타임이. 그래서 꽤나 빨라졌고, 자동 주변 감지 쿨 타임도 삼, 오십 초에서 일, 삼, 오 초로 변경됐다니까 많이 빨라졌네요. 자, 그 다음 패키지 한번 보겠습니다. 축복받은 아바타 스펙업 일 단계에서 오 단계까지, 그리고 축복의 가호속 스텝업 패키지 일 단계에서 오 단계까지, 그 다음 행운의 아바타 소환 패키지, 그 다음 장신구 패키지, 그 다음 각인도장 패키지, 그 다음 마지막으로 아바타 소환 패키지 십일 회를 할인합니다. 무제한으로 할 수 있고요. 저번에 무기영상 패키지랑 똑같이 그냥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예, 뽑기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